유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기도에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사백사십칠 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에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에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에스더 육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봅니다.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으면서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있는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라 하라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시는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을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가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복을 당하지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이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땅의 놀라운 축복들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 위에 또한 삶 위에 풍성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에스더서의 특징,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다스린다. 하나님의 주권이 행사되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직접 거명되지는 않지만 마침내 그때에 그 밤에 이런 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꼭 맞는 때에 꼭 맞는 시간에 그런 일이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이지요. 첫째, 에스더 왕후의 잔치가 베풀어진 그날 저녁, 모르드개는 흥에 겨워서 돌아가다가, 아 죄송합니다. 하만은 흥에 겨워서 돌아가다가 모르드개를 만나고 기분이 상했습니다. 돌아가서 친구들과 아내를 모으고 대책을 논의합니다. 장대를 높이 달고 오십 규빗이니까 한 이십, 이십, 삼 미터 정도 될까요? 높이 달고 그 위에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이라는 거예요. 공개 처형하라는 거지요. 그런데 한편 왕은 잠을 못 이룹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 보시죠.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오지 아니함으로라고 하는 말에 원어는 나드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도망가다, 방해하다 그런 뜻입니다. 잠이 도망가 버렸어요. 잠을 누가 뺏어가 버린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잠이 오지 않게 하신 하나님께서 왜 역대 일기를 다 가져와서 읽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읽어가는데 그 기록한 문서 가운데 하나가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두 사람, 믹다나와 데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아수로 왕에게 원한을 품고 암살 기도를 합니다. 그거를 모르드개가 발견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것을 에스더를 통해서 고발했고 실상을 조사했고 그래서 그를 멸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말씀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슬쩍 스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그것을 읽게 하고 왕이 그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말합니다. 삼 절 왕이 이르되 일에 대한 무슨 존귀와 관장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의 생명을 구해준 이 공신에게 그 관작을 내리고 관직을 내리고 또한 존귀한 어떤 시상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수치였습니다. 왕의 수치입니다. 아니, 다른 말로 하면 왕을 위해서 죽을 목숨을 죽을 각오를 하고 목숨을 내놓고 왕의 생명을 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왕이 치하해 주지 않았다면 그러면 사기가 진작되지 않을 겁니다. 누가 그 일을 또 하려고 하겠습니까? 생명 걸어놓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당연히 치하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안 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것이죠. 어찌하여 그 밤에 잔치를 참여하고 돌아온 그 밤에 잠을 못 이뤘을까요? 아마도 많은 많은 생각이 있었을 겁니다. 음? 왜 갑자기 에스더가 죽음을 무릅쓰고 궁정뜰 안으로 들어왔을까? 무엇을 원하느냐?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잔치에 초청만 했다. 잔치에 하만과 특별히 초청을 했더라. 왜 그럴까? 여러 가지 상념이 오갔을 겁니다. 그래서 잠 못 이루는 번민의 밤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번뇌의 밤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특별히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 그 잠을 빼앗아가고. 여러분, 잠이 없고 잠이 없을 때 여러분 잠이 안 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어떤 분은 그래요. 잠이 안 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성경 읽으면 됩니다. 성경이 참 좋은 거예요. 그렇죠? 성경을 읽으면 잠이 안 올 때 잠을 가져다 주는 수면제 역할도 하고, 아니 잠이 안 오면 성경을 읽으니까 거기에 영의 양식을 먹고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모르드개는 아, 아하수에로의 왕은, 아하수에로 왕은 역대 일기를 가져오라고 했고 다 읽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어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겠습니까? 역대 일기, 역사책 읽는 거 피곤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모르드개의 일, 이, 이 음모에 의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죽을 지경에서 구원받게 된 바로 그분이 클로즈업되게 됐을까요?
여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모든 일이 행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일, 하나님의 백성을 높이는 일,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는 일, 하나님의 백성에게 잘되게 하기, 선을 이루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발견하고 이, 이 어, 자기 음모 그 암살하려고 하는 이 두 내시를 고발해서 조치하게 된 모르드개 이 생각을 탁 하고, 그리고 신하들이 그에게 존귀와 관직을 두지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밖에 누가 없느냐. 마치 하만이 거기 와서 서 있습니다. 하만은 뭐하러 왔어요? 모르드개를 그 높은 장대에 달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승인을 받으려고 온 겁니다. 그럼 마침 그 안에 있었습니다. 부릅니다. 왕이 존귀하게 여기기로 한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면 좋겠느냐 묻지요. 이 하만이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니, 나 외에 누가 있겠는가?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얘기합니다. 왕이요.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이 입으시는 왕복을 가져다가 입히고, 왕이 타는 말을 태우고, 왕이 쓰는 왕관을 씌우며, 뿐만 아니라 가장 귀한 신하 중에 한 사람이 그 말 고삐를 잡고 거리거리 다니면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된다라고 선포하고 가라는 거지요. 왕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리고 모르드개를 데려다가 왕복을 입히고 왕이 탄 말을 타고 왕관을 씌우고 그리고 그 말고삐를 하만이 잡고 가게 합니다. 여러분, 하만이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졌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러잖아요. 교만해지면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틀에, 그런 함정에 빠집니다. 매너리즘에 빠져갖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지요. 스스로 나밖에 더 있으랴. 그게 멸망의 시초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들을 귀를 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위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주의 사람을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망하지 않고 바른 길을 가는 승승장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높여주시지 않는 자리는 탐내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입니다. 스스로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가 돼서 높이시면 높아지는 거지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많이 씁니다만은 그 중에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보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마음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근건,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동등됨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사람이 되어 사람으로 나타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라. 하나님이 그를 높이셔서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셨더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낮추십시오. 겸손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높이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 왕이 신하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영광, 존귀는 바로 이거잖아요. 왕이 입는 예복을 입고 왕이 타는 말을 타고 왕이 쓰는 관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르드개는 드디어 이와 같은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하만은 결국은 고삐를 끌고 다니면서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눈에 가시같이 여겼던 모르드개를 높이고 있는 것이에요. 음. 그리고 그 일이 끝난 다음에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가서 그 일에 착수를 합니다. 그리고 하만은 집으로 돌아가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진정 믿는 사람, 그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닥쳐도 슬퍼하거나 어떤 좋은 일이 있다고 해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하나의 사건 때문에, 하나의 상황 때문에 기뻐했다가 또 어떤 일이 있으면 또 슬퍼했다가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래로 인하여서 어떤 상황이 변화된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오직 의로운 자를 높이고 불의한 자를 낮추시고 행한 것으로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도 묵묵히 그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르드개는 어떻습니까? 아, 하만은 어떻습니까? 하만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머리를 쌓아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모았습니다. 친구들에게 말을 합니다. 당한 일을 다 아냅니다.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가 말합니다. 모르드개가 과연 유대인이라면 기세가 꺾였다? 당신이 그 앞에 굴욕을 당하기 시작했다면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분명히 그 앞에 엎드려질 것이다. 여러분, 악한 사람의 친구들은 금방 그에게 모의를 해서 장대를 세우라고 그러더니 상황이 나빠진가 금방 등을 돌리고 너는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친구 사귀는 게 중요합니다. 시편 일 편에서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만한 자와 죄인과 함께 길을 가지 말고 가더라도 그들을 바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오늘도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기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백일 기도를 드립니다. 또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감사의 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모든 것을 맡기게 하시며 하나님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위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고 나아가기에 주의 거룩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좀 기도하고 몸이 불편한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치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꿈과 비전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